반갑습니다. 파이어! 안녕하세요, 트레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지난 팔월의 신축에 이어 오늘 정말 감사하게도 영광스럽게도 이 자리에 저희 멤버들 중에 저희 래퍼들 저와 루토 요시와 다시 한번 상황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정말 추운 날씨에도 어, 서울 선수분들을 위하여 이렇게 응원해주신 많은 수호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네, 오늘 날씨 진짜 많이 추우니까 끝까지 건, 감기 안 걸리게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고요. 어, 또 저희가 사실 멤버들이 저희 셋 말고도 일곱 명이 더 있습니다. 저희 트레저는 열 명이고요. 어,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열 명이서 다 같이 인사드리고 싶고, 또 십이월에 또 저희가 공연이 있습니다. 콘서트가 있어서 그 콘서트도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남아서 수호신답게 에프씨 서울의 팬 여러분들답게 끝까지 남아서 선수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에프씨 서울 화이팅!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도 곧 마지, 어, 이제 끝이 나는데, 어, 이번 시즌 다 함께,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K리그 짱 먹자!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함께해 주신 우리 트레저의 최현석, 요시 하루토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에프씨 서울의 승리를 위해 함께.